자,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어, 그, 저희가 아까 그 기다리다가 예상 시간보다 조금 시간이 조금 지연됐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위아래로 삼행시를 좀 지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조금 잘한 그 친구들을 위해서 약간의 그 포토타임 정도 어떨까 싶어서 작년에 그 홍진영 씨가 오셔가지고 포토타임 한, 한 스무 장 찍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다섯 장 정도만 어떨까, 뭐 그 정도 어떨까 좀 싶은데 제가 그래서 어, 이미 다 골라놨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아까 엔아이씨 어, 내려오시고, 아, 빨리 내려오시고, 아도겐, 아도겐하고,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아, 그래, 너는 하지 마. 그 얘기는 하지 말고 나와, 일단. 예. 자, 일단 그, 다, 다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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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사진기사 데리고 나와, 사진기사. 옆에 친구 데리고 나와요. 어. 예. 시간이 조금 지연돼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한다고요. 어, 삼행시로 조금 이렇게 재미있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조금 찍을 수 있도록. 아니, 사진 찍어줄 친구, 찍어줄 친구. 어. 잠깐 기다리세요. 예. 아, 이분 해치지 않습니다. 예. 해치는 사람이 아니고. 아, 자, 혹시 가능하다면 중앙에 한번 들어가서, 예, 제육의 멤버로. 예, 예, 올라오세요. 자, 사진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예. 어, 들어가. 어, 자, 침착해, 침착해. 네. 예. 자, 됐어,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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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어, 됐어. 아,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예. 자, 야, 야, 예, 예, 예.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예. 엔아이씨 해주세요, 엔아이씨. 엔아이씨. 어, 친구 안 데리고 왔어요? 어, 옆에 수강생님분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올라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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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시고, 예. 순식간에 찍읍시다. 예. 좀 웃어라. 좀 웃어라. 그, 야, 나 악수하지 마. 악수하지 마. 야, 들어가, 이제 들어가. 어디까지 할 거야? 마지막 한 명 우리 아까 삼행시 잘한 친구 어디 갔어? 어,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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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알았어요. 예. 찍어주시고, 예. 오케이, 고맙습니다. 그래요, 예. 넌 악수는 안 돼. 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너 아픈 애잖아. 아, 아프니까 들어가. 예. 아, 조금 이렇게, 아, 아까 삼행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제가 공약을 지켰습니다. 지켰고, 계속해서 그 남은 무대도 멋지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아쉽죠? 아, 저희도 진짜 아쉬운데.
아, 근데 여러분, 오늘 저희 여러분 여러분 네, 어, 오늘 저희 이엑스아이디의 두 번째 미니 앨범 I의 티저가 공개되었는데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이제 어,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에 쇼케이스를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컴백을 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 저희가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곡 하나를 더 불러드리려고 해요.
뭐라고요?
아, 네, 그죠?
아, 그러면 여러분의 열화 같은 성원에 입어서 저희가 위아래를
사실 위아래를 말씀하실 줄 알고 위아래를 준비했어요.
네, 위아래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위아래 불러드리고 물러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동의대학교 총학생회 출범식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이엑스아이디의 활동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위아래 들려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